아, 근데 뭐야? 배대리 혼자 와 있는 거야? 조민규 성
아, 오고 있을 겁니다.
보고 있을 겁니다. 아, 뭐야? 연락도 안 해본 거야?
지금 바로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배대리 잘하자.
예, 부장님. 이 자식이 왜 아침에 못 먹게 만들어.
조민규의 갓생 살기 삼 일차. 여러분, 저희 아침 일찍 시작할게요. 화이팅! 좋은 아침입니다.
아니, 뭐가 좋은 아침이에요? 지금 몇 시예요?
어? 저 배대리님한테 말씀드렸는데 지하철이 막혀서 십 분 늦는다고.
지하철이 막혔다고? 뭔 개소리야.
뭐야, 배대리? 연락했대잖아.
저 전화도 했고 카톡도 했고 문자도 했는데 하나도 안 받습니다. 보세요. 예.
대리님, 제가 디엠 드렸잖아요, 디엠. 요즘 누가 문자로 카카오톡해요. 디엠 하지.
디엠? 디엠? 그런 거야? 아니, 배대리 좀 미리미리 확인 좀 하지. 요즘 누가 디엠 하지. 아, 그리고 우리 민규 씨도 좀 다음부터는 늦지 말고.
알겠습니다.
대답 잘해.
여러분, 지금부터 또 갓생 잘 살아볼게요. 화이팅!
저 쥐새끼 같은 게. 조민규 씨, 오늘 이 서류 다 정리해요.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걸 다 하면은 배대리님은 뭘 하십니까?
나도 뭐 서류 정리하면 되지. 음. 너무 많으면 이 정도는 제가 할게요.
그럼 저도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네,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 충분하지. 엄마, 죄송해요. 저 더 이상 못하겠어요.
자, 주목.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가 큰 프로젝트를 앞두고 있잖아요. 어, 인원 보충 차원에서 오늘 신입이 한 명 오니까 다들 잘해줘요.
네.
아이씨, 진짜.
뒤에도 뒷방에.
안녕하세요.
짱, 스포, 네가 지리냐?
여기가 회사지 홍대냐?
그 신입도 지하철이 막혀가지고 늦었나?
어, 저 너무 웃겨가지고 부장님.
배대리가 뭘 좀 알아. <laughs> 지하철 안 막히는 대로 몰아야 되잖아. <laughs> 아, 저기 신입, 그 자기소개 좀 부탁해요.
어, 강형호라고 합니다.
방금 세 번 찔렀어. 스끄.
그러지 말고 뭐 취미라든지 좋아하는 거 뭐 좀 더 얘기해봐요.
어, 저 아이에스에프제이고 부산에서 왔어. 스컬.
아, 부산 출신이구나. 서, 서울말 잘하네. 저기 들어가가지고 일하면 돼요.
예?
일하면 될걸?
신입 기강 좀 잡아야겠는데? 형호 씨, 제가 바로 위 선배니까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보세요. 뭐 궁금한 거 있어요?
뭔데요?
그럴 리가 없잖아요. 아니, 오늘 첫날이니까 뭐 주저하지 말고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보세요.
없다니까요.
목소리 엄청 까네. 아니, 지가 베이스야, 뭐야. 말이 나와서 말인데 회사 내에서 모자를 쓰는 건 좀 아니지 않나? 모자를 좀 벗는 게 어때요?
아, 이게 숟갈인데.
그러니까 모자를 좀 벗으면 두상이 너무 예쁘잖아요.
마! 도란!
그리고 제가 선배로서 한마디만 더 하자면 회사에서 복장 예의는 좀 지켜주세요. 아시겠죠? 조민규, 선배 카리스마 개쩔었는데?
똥 싸갔네. 니나 잘해, 이 자식아.
그 빨리빨리 좀 다니지. 아, 그 핸드폰도 좀 내려놓고. 자, 이번에 우리가 콘서트 기획을 맡게 된 가수 포레스타.
포레스타요, 부장님?
포레스타 몰라? 어? 남자가 여자 목소리 내고.
아, 포레스타가 아니고 포레스텔라요, 부장님.
와씨, 호박고구마 실사판. 스끄럽네.
어, 근데 되게 멋있게 생겼다. 음악은 들어보셨어요?
들어봤지? 옆팀 연기팀장이 하도 추천을 해가지고 인터스텔라
포레스텔라요, 부장님.
파스텔, 아니 포스텔?
포스텔 파스텔이 아니고 포레스텔.
포레스텔라!
아니, 그, 그 이상한 소리들 하지 말고 콘서트에서 뭐 하고 싶은 거 어떤 것들을 했으면 좋겠는지 좀 아이디어 좀 내봐요. 이 친구들이 그렇게 노래를 잘하나? 나한테는 듣보잡이야. 듣보잡. 몰라 누군지. 표정들 왜 그래?
<laughs> 아, 저 부장님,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친구가 그 제일 무게감 있고 카리스마 있는 게 바로 무엇보다 섹시하지 않습니까?
이 배대리는 섹시라는 단어의 뜻을 모르나?
아, 부장님 죄송하지만 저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가장 끼도 많고 그리고 제일 귀여운 것 같지 않나요?
귀엽다고?
네.
내가 더 귀엽지 않나?
구독자 여러분, 제가 더 귀엽죠?
아, 제가 봤을 때 저 가운데 있는 친구, 네, 저 친구가 가장 시끄러운 것 같아요. 화학공학 전공했던데 물과 기름 같은 음악을 잘 조화롭게 만들어주는 그런 계면활성제 같은 목소리라고 할까요?
전혀 모르겠고, 나는 그 군대 가서 참 아쉽지만 그 고우림이라는 친구가 제일 괜찮더라고. 음. 특히 나를 좀 많이 닮았어. 어. 닮았잖아.
음,
집에 그런 거 없으신가 봐요. 그쪽이 고우림이면 전 정우성인데요.
여왕님 미안해요.
분위기도 안 좋은데 뭐 쌈박한 아이디어 좀 없어?
아, 그 부장님, 제가 이 밤을 새워서 아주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하나 찾아냈습니다. 이 셋이서 지코 아무 노래 챌린지를 하는 거예요. 모든 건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세상에. 분위기가 겁나 세.
언제적 아무 노래 챌린지예요, 대리님. 개올드. 부장님, 제가 진짜 쌈박한 아이디어 하나 들고 왔는데, 아니 포레스텔라도 크로스오버계 아이돌이잖아요. 그러니까 걸그룹 챌린지를 하는 거예요. 뉴진스처럼 Cause I chemical hyper 아니면은 아일릿처럼 유유유유유유유 아, 아니면 말이 나온 김에 릴스를 찍는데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볼게요. 자, 사원님, 저 하는 김에 제가 한번 시범 보여볼게요. 아, 私の恋は南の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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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뭐 하는 거야 지금 둘이? 그 자네가 그걸 왜 찍어주고 있어?
죄송합니다.
아니, 신입은 좀 뭐 아이디어 좀 없어?
어, 제 생각엔 구십 년대 X세대 옷 입고 뭐 서울 사투리 같은 거 하면 어떨까 싶은데 스컬?
어, 신입이라 그런지 어, 아이디어가 아주 신선하네. 신선하다는 얘기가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내가 신선한 개그 하나 할까?
안 신선할 것 같은데, 상했을 것 같은데.
제발요. 아니요, 제발 해주지 마세요.
팥이 목이 말라서 콩한테 뭐라 그랬게? 콩! 나 물!
<laughs> 어, 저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야, 너무 웃기십니다, 부장님. 아, 역시 우리 부서의 웃음 사냥꾼.
아, 열심히 산다.
자, 다들 고생했어요. 저기 오늘 그 신입도 왔는데 회식 어때?
아우, 좋습니다, 부장님.
부장님, 저희 소고기 먹나요?
뭘 잘했다고 소고기야?
소고기, 소고기로 하지. 어? <laughs>
아, 저 죄송한데 저는 약속이. 스컬?
아이, 신입 환영회로 하는 건데 그 주인공이 빠지면 안 되지.
아이, 제 환영회를 왜 제 의사 없이 하시죠? 뭐 정 그러시면 알아서들 스컬 하시고 뭐 제 할당량은 따로 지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컬.
미친 거 아니야?
아, 그게 돼요? 그럼 저도 회식 안 가고 돈으로 받을래요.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요, 엄마.
아들아, 포레스텔라 콘서트를 한다더라.
돈 많이 벌어서 효도할게요, 엄마. 아, 아, 부장님 그러지 마시고 오늘 저랑 같이 진하게 한잔 하시죠. 요 앞에 포장마차 기가 막힌 곳이 있거든요.
아, 그래? 아, 역시 배들이야.
아유, 부장님 가시죠.
가자고. 소고기 사 인분 먹자고.
너무 좋죠, 부장님.
어. 음, 그래. <laughs> 아, 노래방까지 가는 거야.
너무 좋죠, 좋죠.
모자 벗으시라고요.